저기 카메라 기자님들
전세 냈습니까? 누구 사무실이야 여기가? 내 업무야, 내 업무.
그 오늘 개최된 비례대표, 비례대표 네 명에 대한 제명을 단일 안건으로 하는 의원총회가 막, 어, 마감되었습니다. 어, 총 열 명의 의원이 참석을 하셨고 열 명 의원 중에 일곱 분의 의원이 투표에 참석을 하셨습니다. 일곱 명의 투표 결과 네 명의 비례의원 제명건에 관해서는 총 일곱 분의 찬성으로 가결되었습니다. 이것으로 오늘 통합진보당 네 명의 비례대표 의원직은 모두 제명되었음을 말씀드립니다. 회의 주재는 강기갑 대표가 하셨습니다. 제가 그 오늘 오전에 있었던 원내대표 선출 과정이 있었고 오병윤 의원이 원내대표로 선출되었기 때문에 자신이 회의를 소집, 그 소집하고 주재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은 있었으나 오전에 저희들 브리핑 말씀드린 대로 어저께 그 중앙위 자체가 불법이고 그 불법 중앙위원회에서 개정된 당규에 의해서 그 선출된 원내대표이기 때문에 그것을 인정할 수 없다는 다수 의원들의 견해가 있었고요. 아, 그것에 대한 다툼은 이후에 아, 그쪽에서 하실 문제이고 일단 오늘 의원 아, 총회와 그 제명의총 그대로 진행하겠다라고 해서 진행이 된 겁니다. 아니, 오늘 이 그 의총까지 일단 진행이 된 것이고요. 이후 일정은 또 차후 말씀드리겠습니다.
대표님 단식은 오늘로 끝나나요?
대표님하고 상의하겠습니다.
대표님 거취에 대한 말씀도 없으셨나요?
네, 상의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의원님 넓은 데서 하시면 안 될까요?
참담한 심정입니다. 생각이 다르고 꿈이 달라서 가실 수 있지만 그러나 적어도 다른 정당과 달리 국민들이 선출하기 전에 당원들이 선출해준 당원 투표에 의해서 전당원 총투표에서 비례 후보가 되신 비례 네 분 의원님들이 가실 때 가시더라도 이렇게 가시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당원들과 좀 더 소통하는 과정, 공유하는 과정을 갖고 대령을 하셔도 좋지 않겠습니까?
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더욱 분발하고 새로운 진보의 길, 새로운 땀 흘려 일하는 사람들이 주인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더욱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죄송합니다.
근데 카메라 너무 들어오면 안 돼.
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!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!
근데 앞에 비켜주셔야 돼.
아, 이쪽으로 좀 비워주세요.
비켜주셔야 돼. 아니, 비켜주셔야 된다니까요.
닫습니다. 문 닫습니다.
남은 의원 및 강기갑 대표, 또 최고위원들, 또 전국의 수많은 당원들, 거치 문제는 오는 주말경 예, 논의를 통해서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.
예. 주말쯤에요.
논의를 통해서 정해 갈 겁니다. 아, 진보혁신 모임이 주도하되 아, 진보혁신 모임을 넘어선 범위까지 함께 논의합니다.
그런 게 아니라. 예. 주된 내용은 그러면.